날 인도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님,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삶을.
오늘 시편 133편에 나오는 말씀 가지고 여러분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믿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제목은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어찌 그리 선하고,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기 선하다는 말은 참 좋다, 보기가 좋다는 바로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실 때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창조사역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그 기사의 결론은 꼭 이렇게 끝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좋았더라는 말이 바로 오늘 여기에 읽었던 선하고라고 하는 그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 토브라는 말입니다. 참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다 됐다 라고 하는 바로 그런 뜻이에요. 또 그 여기에 아름다운 고라고 할 때 이 아름다운 고라는 말은 또 다른 단어입니다. 나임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아름답다는 그런 표현인데 우리 성경에 보면 이 단어가 여러 군데 많이 쓰였습니다. 특히 아가서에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 대해서 아름답다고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여, 당신은 어여쁘고 참 아름답도다. 그래 표현할 때 여기 나임, 아름답다, 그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이죠. 다윗이 볼 때 너무너무 좋다라는 그런 내용이지만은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때도 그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 자녀들이 연합하고 하나 되고 동거하는 그게 하나님 보실 때 너무너무 좋다라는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창조하실 때 좋았더라, 좋았더라, 또 심히 좋았더라 그런 말씀들 쭉 나오는 중에 거기 별로 좋지 않았다 그런 표현이 한번 나옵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하와를 만들어서 아담에게 데리고 오셔서 그 모든 창조사역을 다 완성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운가? 그래서 첫 번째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그렇게 선하고 아름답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형제간에 같이 지내는 것, 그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어떤 경우 형제간에 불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죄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드린 관련된 바로 그 현장에서 형이 동생을 죽인 바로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또 이 시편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은 어릴 때부터 분열과 외로움을 늘 겪었습니다. 막내고 또 인정을 별로 받지 못했어요. 또 그가 나중에 왕으로 그 나라를 다스리죠. 근데 국가적으로도 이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 나라에 이런저런 많은 사람들이 배경도 다르고 출신 다른 다른 민족들이 함께 섞여 있기도 했습니다. 다윗이 나중에 왕위에 오를 때까지 하나 되지 못했던 민족적 갈등들은 우리 성경의 그 역사를 읽어보면 많이 나옵니다. 사울과 다윗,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았지만은 사울이 여전히 왕으로 있고, 또 사울은 다윗을 잡으려고 하고, 또 나중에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도 다윗이 바로 왕으로 되지 못합니다. 이런저런 많은 아픔을 겪고 난 다음에 다 지파들이 다윗에게 나중에 찾아오지요. 헤브론에 있을 때 와서 왕이여, 당신은 우리의 골육지친입니다. 이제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그 고백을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은 너무나 너무나 기뻤던 겁니다. 하지만 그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도 심지어 아버지와 자녀들 사이, 자기 아버지고 왕자들 있잖아요. 그 사이에서도 갈등이 있습니다. 또 왕자들 사이에 어려움들도 있고 그랬습니다. 권력 다투면은 늘 피가 흘려지기 마련이었습니다. 그 다윗의 마음에 언제나 하나가 될까? 이게 참 큰 숙제 중에 하나고, 하나 되었다고 느낄 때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먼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한다는 것은 너무너무 좋은 일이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일이다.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이 서로 형제간에 자매간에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들을 보면 부모님 마음이 얼마나 기쁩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겁니다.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근데 여러분, 이 연합이라는 것은요, 그럼 자 우리가 연합하자 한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연합이 잘 되지 않습니다. 다윗이 노력들을 많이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읍하고 난 다음에 그가 했던 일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가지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그 법궤를 가져왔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하나로, 이 민족을 하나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 마음이 있었고 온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 중심으로 모이기를 이렇게 원했던 거예요. 오늘 읽었더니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했는데 그 다음 이어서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이게 보배로운 기름이 머리에 있었는데 그것이 수염으로 쭉 흘러내린다는 그런 표현에서 이 동사 있지 않습니까? 흘러내렸다.
러닝 다운 했다. 위에서부터 밑으로 부어졌다. 바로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일, 선하고 아름다운 일인데 이것은 위로부터 아래로 부어져야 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이미지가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참된 연합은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부터 흘러내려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참된 연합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을 부르셨잖아요. 그 제자들 다 달랐어요. 배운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했던 사람도 있고 또 민족주의자도 있었고 아니면 또 로마에 이렇게 눈치를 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뭐 남쪽 출신도 있고 북쪽 출신도 있고 다 달랐어요. 근데 이들이 하나 된다는 것이 우리 주님 앞에서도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시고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 21절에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우리도 포함된 거예요. 예수님의 그 기도 속에는 제자들 위한 기도지만 또 제자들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을 믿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니까 우리까지 포함해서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는데 그 내용이 뭔가 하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그 기도가 뭔가 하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가 하나됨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벌써 기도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일이다. 좋은 일이다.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된다. 근데 이게 가능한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가능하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 기도는 하나님 보좌에서는 벌써 결제가 된 내용이다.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하나 되게 부어주시는 그 모든 것들의 준비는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예수님의 기도 응답으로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 되는 것은 하늘 보좌로부터는 이미 결제가 떨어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그것을 우리가 체험을 해야 되잖아요. 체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연합을 위해서 우리 편에서 힘을 써야 할 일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적어도 3,000명, 5,000명이 예루살렘 교회에 모입니다. 처음에 예수님 12제자, 그리고 120명이 모이기 시작했지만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게 되었고 교회로 따지면 아주 대형 교회 중에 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동질 집단만 모인 것이 아닙니다. 절기를 지키러 온 많은 여러 방언을 쓰는 그런 사람들이 함께 그곳에 모였죠. 모였는데 하나 되어 참으로 어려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 기도가 거기에 응답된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인데 온전히 하나 되고 또 함께 그들이 거하는 바로 그런 예수님의 기도 응답의 현장이 예루살렘 교회였고 그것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응답하시지만 이제 그들은 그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어서 그 하나됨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뭔가 하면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십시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첫 번째는 그들이 말씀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바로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신앙 고백이 같았어요. 그들 나름대로 체험도 있고 그들 나름대로 각각 다른 경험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랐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자신들을 드린 겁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뭐다? 그 정리를 했습니다. 뭐 이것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저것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이지만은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 줄 알겠다 하고 딱 정리를 했습니다. 말씀에 그 자신들을 드렸어요. 그와 함께 사도들의 가르침 받아 한 번 더 따라하시겠습니다. 서로 교제하고, 서로 교제하고, 교제입니다. 이제 말씀이 그들 가운데 왔고요. 이제 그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이제 행동으로 이어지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말씀이 왔고 그들은 그 말씀을 적용했습니다. 그 적용은 성도 간에 적용이 되도록 그렇게 되었습니다. 성도 간의 섬김과 나눔으로 이어진 거예요. 사도들의 말씀이 왔고 그 말씀 붙잡고 이들은 적용적 행동을 했습니다. 거기에 와 있는 많은 필요한 사람들 돌아보았어요. 그들 소유도 나누고 우리가 연합해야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 저들이 비록 유대인들이지만은 저 멀리 아예 날 때부터 다른 곳에서 나서 흩어져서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고 함께 또 모였고 아마 여러 가지 많은 풍습이나 음식 습관도 달랐을 겁니다만은 그러나 우리는 이제 우리 주님의 기도하신 그 기도대로 성령께서 임하셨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됨을 우리가 실천해야 된다 라는 바로 그 원칙에 의하여 그들은 적용 행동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차 점차 그들 서로 간에 깊은 교제가 있도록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적용으로 서로 교제하고, 이러면 따라하십시다. 서로 교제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서로 교제했지만은 또 수직적 교제가 함께 했습니다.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떡을 뗐다는 것은 성찬식을 했다는 바로 그런 말씀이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도들 통해서 왔고 그들은 그 말씀을 붙잡고 서로를 섬겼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말씀하시는 그 근거하에 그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찬을 거행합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갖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됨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너무너무 아름답다. 그런데 이것은 위로부터 부어주셔야 되는 것이다. 아론에게 부어진 그 기름이 머리에서부터 수염에 흘러내림 같이 부어줘야 된다. 근데 부어질 수 있는 근거는 예수님께서 이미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부어줄 준비가 다 되어 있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 것으로 만들면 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됨의 노력이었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니까 말씀과 교제와 예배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됨을 경험하도록 이끄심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된 그들인데요. 이 연합하고 하나되는 이것은요, 얼마나 놀라운 결과가 있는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 연합은요, 하나님의 축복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방편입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한번 따라 하십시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여러분, 한 공동체 안에는 여러 다양한 사람도 있습니다. 거기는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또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유력한 자도 있고 무명한 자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 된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필요한 것들이 전달되고 나누어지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연합하게 되었을 때 거기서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각자에게 필요한 것들이 하나됨 안에서 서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다. 또 헐몬은요, 굉장히 높은 산입니다. 유명한 산인데 시온산은 조그만 언덕 같은 바로 그런 산이에요. 근데 이슬이 헐몬에만 내린 것이 아니라 헐몬산에는 이슬로 유명해요. 그런데 시온산에도 이슬이 내린다. 동일한 이슬이 내린다. 연합한 그 공동체 안에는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그 축복이 골고루 골고루 흘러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연합된 것의 가장 큰 수혜자는 그 연합에 동참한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계획이 연합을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되는 거예요. 연합한 거기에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다. 여러분, 초대교회 그곳에 모였던 그 많은 사람들, 특별히 외국에서 순례자로 그곳에 와 있던 사람들이 기거하는 기간이 오래될수록 먹을 것과 입을 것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공동체를 경험하니까 그 안에서 다 공급되는 거예요. 그 일들을 위해서 여러분 잘 아시는 바나바 같은 경우는 자기의 밭을 다 팔기도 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로 서로에게 복이 되도록 나누는 그런 일에 굉장히 힘을 썼던 것입니다. 연합의 수혜자는 연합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다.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드리는 말씀은요. 연합은 천국의 그림자입니다. 거기에 보면 한번 따라 하십시다. 곧 영생이로다. 곧 영생이로다. 복을 명하셨는데 근데 공동체를 통하여 주시는 복이 있지만은 또 그 복은 영생이다. 영생을 거기서 맛본다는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연합은 천국에서 온전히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천국 가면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완벽한 연합입니다. 완전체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그림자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연합이 싫은 사람들은 천국 가면 곤란해요. 거기는 늘 연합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세우기 때문에 나는 혼자 있으면 좋아할 그런 분들은 천국이 체질이 안 맞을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천국은 연합의 온전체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열었습니다. 우리의 손도 내밀었습니다. 자, 좌우에 계신 분들 손도 한번 잡아주십시오. 손도 내밀었습니다. 또 이런저런 형편 가운데 지금까지 여러분이 교회를 세우면서 여러분의 지갑도 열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연합하여 이 자리에 있는 모습을 너무나 너무나 기뻐하시고 좋아서 어찌할 줄 모르시는 분이 우리도 좋지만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1박 2일의 짧은 기간이지만은 오늘 이제 주일이고 오후에 남은 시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연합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미 하나님 편에서는 다 예수님의 기도로 말미암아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는 우리가 연합을 위해 힘쓰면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형제자매를 섬기는 것으로 이어지는 적용과 그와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예배로 이어질 때 우리는 하나됨을 경험하고 하나됨 안에서 바로 하나님의 축복 계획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 들어오면 복을 받지 않을 수 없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교회는 복이 넘치도록 하나님 계획하신 연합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천국의 그림자입니다. 이번에 우리 이곳에 있는 동안에 조금이라도 천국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초청하신 이 잔치에서 마음껏 쉬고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